여러분의 행복은 우리의 행복입니다. 대전 서구 지역 자활센터는 이웃의 사랑입니다. 사랑과 정성으로 마음까지 돌봐드리는 서비스를 지향하며 혼자 힘으로 일상생활이 어려운 분들을 위한 휴먼 케어, 활동 지원은 물론이고 저소득층의 사회 경제적 부담을 덜어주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간병, 가사 등의 서비스를 통해 취약계층의 생활 안전을 도모하고 가사 간병인과 같은 사회적 일자리까지 창출합니다. 대전 서구 자활센터는 보다 많은 사람에게 일하는 행복을 주고 싶습니다. 센터의 취업 지원을 통해 이미 수많은 사람들이 자활에 성공했습니다. 게이트웨이 과정, 인턴형 취업 지원, 대전 일자리 플러스 센터 취업 성공 패키지를 통해 취업을 희망하는 이들에게 상담 및 직업훈련, 인턴 사원 근로기회를 제공하며 보다 구체화된 도움으로 경제적 자립을 돕고 있습니다. 서구 지역 자활센터는 지역민이 일을 통해 자립하도록 돕고 있습니다. 살맛나는 지역 공동체, 협동하는 노동 공동체를 꿈꾸는 자활근로사업은 일자리 창출과 소득 증대, 공익 서비스까지 제공하고 있습니다. 지속적인 근로활동이 어려웠던 저소득층 지역 주민들은 자활근로를 통해 경제적인 자활은 물론 건강한 심신과 건강한 가정을 이룰 수 있게 됐습니다. 누구나 일을 통해 주체적인 삶을 살 수 있게 돕는 곳. 고용과 복지를 연계해 사업 수입은 물론 지역의 일자리 창출에 앞장서고 있는 곳, 대전 서구 지역 자활센터입니다. 센터는 다양한 공익형 일자리를 통해 더 나은 서구를 만드는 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대전 서구 지역 자활센터는 일을 하고 싶은 사람에게는 다양한 분야의 근로기회 제공에 앞장서고 있으며 도움을 필요로 하는 대상자에게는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역 문제 해결과 공공서비스 향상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일하고 싶은 사람은 누구나 일할 수 있습니다. 일을 통해 기쁨을 느끼는 세상, 대전 서구 지역 자활센터가 꿈꾸는 세상입니다. 협동, 생산, 나눔의 가치를 통해 주민 스스로 창조적 삶을 살 수 있도록 돕는 곳, 대전 서구 지역 자활센터. 더 많은 서구 주민들이 자활에 성공해 웃는 날까지 저희가 함께하겠습니다. 지난 십사 년의 성장을 밑거름으로 더 많은 서구민의 행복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